안녕하세요. 황목사입니다. 오늘은 전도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도는요, 말 그대로 도를 전하는 걸 전도라고 하죠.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게 전도입니다. 그러면 전도를 하려면 어, 도를 먼저 알아야 하죠. 우리 주의 도를 알아야 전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사도행전에 가서 보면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아볼로가, 아볼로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학문이 많고 그리고 성경에 능통한 자다. 그리고 일찍부터 주의 도를 깨달아서 열심으로 주의 도를 전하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이가 알고 있었던 성경, 즉 구약은 말이죠. 아, 이가 주의 도를 깨닫기 전에는 바리새인처럼 인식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구약에 대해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었을 텐데 주의 도를 깨닫고 난 이후에는 구약에 대한 시각이 완전히 변화가 되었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구약은 그림자라고 하고 모형이라고 말을 해놓고 있고 또 그것에 대한 실체는 그리스도라고 말을 하고 있으니까 구약에서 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를 발견을 했다라는 거죠. 어느 교사한테 들었겠죠. 그런데 이가 성경에만 능통을 한 것이 아니라 학문에 능하더라, 학문이 많더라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깨달은 주의 도를 열심히 전하는데 그냥 열심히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 헬라 철학이 지배를 하고 있었으니까 그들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학문적 지식을 총동원을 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그리고 여러 가지 가능한 설명들을 잘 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아주 열심으로 그렇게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요한의 침례만 알 뿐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요한은, 요한의 침례는 회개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가 알고 있었던 복음은 회개뿐이었다라는 거죠. 구원의 전 과정 중에서 회개만을 알고 있어서 사실은 구원에 대해서 어, 잘 깨닫고 있지 못했던 거죠. 부족하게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데려다가 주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가르치더라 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지식인들은 자기들이 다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프라이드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최고라고 하는 생각들이 있고 그것에 대한 자존심, 자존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데려다가 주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가르치는데 그가 배우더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주의 도를 깨닫고 있었어요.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신이 그냥 박사인데 말이죠. 누가 더 가르쳐주니까 그걸 배우더라. 어, 먼저 여러분들 전도를 하려면 이와 같이 주의 도를 배워야 합니다. 내가 지금 어, 주의 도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시고 말이죠. 혹시 나도 성경에 능통하지만 혹시 구원의 전 프로세싱 가운데서 전 과정 중에서 일부만 알고 있지 않을까? 아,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주의 도를 먼저 깨닫는 것이, 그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어, 제가 목회자니까 저에게 누가 만약에 어, 전도에 대해서 한 말씀만 해주세요 라고 어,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요구를 해오신다면 어, 저는 예를 들어서 전도 세미나 같은 것이 있고 저에게 그 세미나 강사가 돼서 말씀을 부탁을 하신다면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전도하지 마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방송을 청취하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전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다 알고 계시듯이 한국 기독교가 개독교라는 욕을 먹고 있단 말이죠. 뭐라고 말을 해도요, 사람들이 듣지 않습니다. 너나 잘하세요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저 어디 가서 전도지나 나눠주고 또 뭐 어떤 자그마한 선물 같은 걸 준비해서 나눠주고 하는 것들로 어, 전도가 될 것이라고 어, 생각지 마시고, 또 예수천당 불신지옥 플래카드 써가지고 말이죠. 어, 그런 것을 들고 다니고 확성기로 막 어, 소리치고 다니고 어, 이러한 것들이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주의 도를 모르는 상태로 교회로 데려가는 거 있잖아요. 아, 이게 물론 교회로 데려가는 일이 어, 주의 도를 가르치는 한 그 길이 될 수 있죠. 그런데 어, 우리 지금 현대의 기독교를 보자고요. 한국 기독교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경고하신 그대로의 모습이 아닌가 싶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땅과 바다를 두루 돌아다니면서 교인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죠. 교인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땅과 바다를 두루 돌아다니면서 어, 그렇게 애를 쓰더라. 그래서 어, 사람들을 그렇게 데려오려고 그렇게 애를 쓰더라. 그런데 그렇게 데려와서 배나 지옥 자식이, 지옥 자식을 만들어 버리는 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더라라는 거죠. 교회로 데려, 데리고 왔는데 지금 어, 그 개교회 중심으로 어, 경쟁 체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교회 성장을 위해서 어, 내 교회가 커지는 것을 어, 어떤 개교회마다 어, 절대 명제 혹은 목표로 설정해 놓고 말이죠. 그렇게 어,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에, 그럴 때 교회로 데려가는 것이 어, 과연 주의 도를 가르칠 수 있는 한 방책이 될 수 있는가라고 어, 질문을 하면 어, 정말 그렇다고 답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어, 예수님께서 이러한 경고를 하신데도 다 연유가 있을 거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지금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의 도를 먼저 깨닫는 일이니까 지금은 전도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나 잘하세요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주의 도를 열심히 배우시기 바랍니다. 이 주의 도를 열심히 배우는 것이 교회 개혁을 하는 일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은 어, 주의 도를 전해야 될 때가 아니라 교회 개혁에 힘을 써야 할 때인데 여러분들 먼저 어, 교회 개혁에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개혁은요, 어, 교회의 한 지체인, 교회의 한 멤버인 어, 내 개혁으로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주의 도를 열심히 배워야 하죠. 열심히. 그래야 교회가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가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변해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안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성경적인, 그렇죠. 정답을 제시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나로부터 교회 개혁이 시작이 돼야 되는 거죠. 나로부터 개혁이 시작이 돼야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개혁은 말씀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구체적인 모습은 뭐냐면 말씀으로 나의 인생관, 역사관, 가치관, 세계관, 윤리관 이런 것들을 바꾸는 걸 어, 개혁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 생각을 어, 온전히 말씀으로 바꾸는 거예요. 어, 말씀이 가르쳐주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쳐주고 어, 있는 대로의 어, 세계관을 갖는 거고요. 그대로 역사관을 갖는 거고 인생관을 갖는 거고 윤리관을 갖는 거죠. 그게 개혁이거든요. 어, 그렇게 내, 어, 내 삶을 개혁을 하고요. 어, 그리고 보면 교회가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인단 말이죠. 그러면 그것이 어, 잘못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나 그 밖에 다른 많은 구절들, 뭐 모든 선지자들에게 다 그렇게 말을 했지만, 특별히 호세아 선지자에게는 그 잘못한 이스라엘에게 내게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이켜라라는 말씀을 하신 것처럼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어, 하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교회 개혁이에요. 이것이 선행되어져야, 그래야 전도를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먼저 교회가 올바로 서는 일이 중요하니까 그 교회 개혁에 여러분들 힘을 쓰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전도할 때가 아니라는 생각이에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읽은 책 중에 Worship Evangelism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예배를 통해서 전도한다는 거죠. 어, 뉴욕의 할렘가에 제가 방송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홈리스들, 그러니까 집이 없이 길거리에서 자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상대로 목회를 하는 사람이 어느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어, 그런데 이 그, 어, 목사님, 그러니까 그 교회는요, 할렘가에 있는데, 그, 그 교회 옆으로 많은 그 홈리스들이 지나다닌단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홈리스 중에 한 사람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대요. 그런데 이분이 지금까지 사역을 어떻게 중심을 하고 있었냐면, 어, 먹을 것이 없는 길거리에서 어, 사는 사람들이니까 주로 구제 사역에 힘을 썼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먹을 것들을 어, 도네이션을 받고, 그래서 또 헌금도 받고, 그래서 그들이 먹을 것이 부족하니까 먹을 것을 나눠주는 사역을 주로 했는데, 어, 어느 날 한 그 홈리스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더라라는 거죠. 근데 이 목사님이 그 자동적으로 주머니에 손이 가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지갑을 꺼내서 돈을 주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그 홈리스가 말하기를 그거 말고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쭉 말을 하는데 자기는 홈리스가 된 지 육 년이 됐는데 이 교회를 매일같이 왔다 갔다 지나쳤다. 그런데 지나치면서 드는 생각이 이 건물 안에 있는 사람은 나와 다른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어, 저들은 어, 나와 정말 무언가 다른데 그 다름이 뭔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름을 알고 싶어서 그래서 들어왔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에 그 목사님이 회개를 했다 이렇게 간증을 하는 걸 들었거든요. 그리고 어, 그를 껴안고 이제 복음을 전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그 홈리스가 어, 물론 그 교회가 어려운 사정이어서 그런지 그 교회에서 어, 살면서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어, 돌아보고 도와주고 하는 일을 이제 어, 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는 그런 간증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음, 일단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야 해요. 예배를 통해서 전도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도 지금까지 예배 회복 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배 중심주의, 어찌 보면 예배가 최고다라고 하는 어, 그런 생각에 빠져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를 부르시고는 예배하라고 부르시지 않고요. 예배는 당연히 기본이죠. 뭐라고 말을 했냐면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배가 사람 낚는 한 어, 일종의 도구도 될 수 있더라라는 거죠. 그런데 예배가 어떻게 어, 드려져야 하는 거냐면 예배 아, 예식이 아니라 예배 서비스가 아니라 예배는 삶을 통해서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로마서 말씀대로 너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그러니까 내 몸이 저지르고 있는 모든 불의한 것들, 죄악된 것들, 탐욕스러운 것들, 시기와 질투에 어, 그 휩싸여 있는 모든 나의 그릇된 것들, 내 속에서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선한 법을 섬기려고 하는 것을 막는 모든 악한 것들, 이런 것들을 불사르는 것을 어, 우리들이, 성도들이 드려야 할 마땅할 예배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예배는요, 삶 전체에서 드리는 거란 말이죠. 이와 같이 올바른 신자의 삶을 살게 되면요, 이와 같이 홈리스가 궁금함을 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들은 뭔가 다르다. 이 다름을 구별됨, 즉 거룩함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이 구별됨의 모습이 세상에 전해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온 백성의 칭송을 받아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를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예배에 대해서도 올바로 인식을 하고요. 그래서 이 예배의 삶을 전 인생에 걸쳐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게 되면 그것 자체로 전도가 될 수 있다. 아주 훌륭한 전도가 될 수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어느 방송 중에 관계전도가 비성경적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 아마 그것에 깜짝 놀라셔서 이 전도에 대해서 질문을 해오신 것 같아요. 관계 전도라든지 고구마 전도라든지 진돗개 전도라든지 이건 전부 방식에 관한 문제거든요. 그런데 방식에 관해서 고민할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도 제자들을 보낼 때 그냥 보내셨거든요. 그렇죠? 어, 그냥 보내시고 어, 어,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신 거지 무슨 어떤 방식을 특별히 고안하라고 말씀도 안 하시고 또 고안하셔, 고안하신 다음에 그 방식을 사용하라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으니까 먼저 중요한 건 어, 주의, 주와 함께 삶을 나눴던 그들이 주를 온전히 깨달아서 그 주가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그가 무슨 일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가, 그리고 그가 성취하실 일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깨달아서 그것들을 어, 말씀으로 전하고 삶으로 살, 아, 살아냄으로 전도를 했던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방식에 아, 몰입된 것 때문에 제가 비성경적이라고 말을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관계전도 같은 경우, 관계전도에서요, 주의 도는 사라지고요, 관계가 핵심 단어였다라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그와 같이 아, 그와 같은 현상을 보인 것 때문에 제가 비성경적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어, 방식은 사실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하고 고안해 내서 사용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진 않는데, 이와 같이 관계 전도라고 하는 아, 것들이, 그리고 그것을 실천했던 사람들이 관계를 어, 설정하고 어, 또 하는 일에 어, 그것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쏟아붓는 것처럼 보여서 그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관계 전도를 가장 잘한 사람이, 물론 뭐 제가 잘못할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엔 신천지 이만희 교주예요.
각 교회에 자기의 사람들을 어, 침투시켜서 관계를 맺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마니교 어, 교도들을 만들었거든요. 어, 이런 것들 때문에 그 관계 전도란 말을 제가 비성경적이라고 말을 했던 거거든요. 고구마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익은 고구마인지 설익은 고구마인지 아니면 안 익은 고구마인지 푹푹 찔러봐라. 이런 게 무슨 전도입니까? 이게 주의 도를 전혀 전하지, 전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뭘 푹푹 찔러봐요. 어, 그리고 진돗개 전도도 한 번 물면 놓지 않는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어, 고을에 들어가서 또 어느 집에 방문을 하게 되면 어, 평안을 빌어주라라고 하는 거죠. 이 평안이 안식이에요. 쉼. 그리고 이 안식이란 말은 구원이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원의 복음을 전하라라는 거죠. 이 집에 복이 있되 하늘의 안식이 있을지어다라는 복을, 아, 말씀을 전하라라는 거죠. 마음을 열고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받아들여라라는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건데, 만약에 받아들이지 않으면 발에 있는 먼지를 털어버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냥 끝까지 물고 늘어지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그와 같은 진돗개 전도법, 과거에 또 막 그렇게 해서 한국교회에 휩쓸었던 그 진돗개 전도법 같은 경우도 사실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어, 바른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고린도전서에는 뭐 유대인을 얻기 위해서 또 율법 없는 자를 얻기 위해서 율법 없는 자가 아닌데 내가 율법 없는 자처럼 그렇게 행동을 한다. 왜냐하면 사람을 얻기 위해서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단 삶을 나눠야 해요. 삶을 나누지 않고 가서 말로만 전하는 거, 그거가 절대로 전도가 되지지를 않습니다. 그들과 너무나도 다른 삶을 살면서 어, 그들에게, 그러니까 어, 주의 도를 모르는 사람들의 관심사나 또 그들이 어떤 추구하고 있는 것, 또 좋아하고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지 않고 또 그들의 고통에, 그들의 슬픔에 함께 그 슬퍼하지 않고 뭐 그 고통을 함께 나누지 않으면서 그러면서 가서 무조건 입으로만 전하는 거 있잖아요. 왜 명동거리에 가끔 보면 막 시끄러운데도 불구하고 예수 천당 불신지옥 외치는 사람들, 그거 갖고는 주의 도가 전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게 말씀을 선포한다, 뭐 주의 임재를 선포한다 하는 그 무지막지한 어, 교리 같지 않은 교리 때문에 어, 그러한 행동들을 하게 되는 건데, 그래서는 주의 도가 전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세월호 사건 같은 것들이 벌어졌을 때, 이와 같이 참사가 벌어졌을 때 그들의 고통을 나누고 말이죠. 어, 또 아파하는 유가족들이나 어, 또, 어, 뭐, 아무튼 이런 분들의 슬픔에 어, 같이 어, 슬퍼하고 하는 이와 같이 삶을 나누는 일이 있지 않는 한 어, 절대로 전도가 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믿는 예수가 뭐냐? 오히려 세상의 기독교인들에게 가르치잖아요. 물론 그들이 말하고 있는 예수는 잘못됐죠. 그들이 요즘 가끔 말하는 예수를 보면 흡사 체게바라처럼 막 말을 하고 말이죠. 그 다음 교황처럼 말을 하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진보 신학을 하는 기독교 내의 사람들 역시도 해방 신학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거든요. 그냥 어떤 근사한 모범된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성, 설정을 해놓고 어, 그는 이와 같이 사회의 여러 가지 유익을 위해서 일을 했다라는 정도의 신으로서가 아니라 훌륭한 사람 정도로 격하시켜서 이렇게 오히려 어, 너희들 어, 이 예수가 원래 성경을 보면 이런 모습이었다, 뭐 가난한 자 함께 있었던 자였다, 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오히려 교회를 가르치고 있더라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와 같은 삶을 살지 않아서거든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인식이 잘못됐죠. 믿음의 대상으로, 그리고 신으로서는 인정을 하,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는 거죠. 신의, 신 자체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다고 보여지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대해서 자신들이 답을 알고 있다고 하면서 답을 제시를 하고 있는 것이 현대 작금의 현실이더라. 왜냐하면 그렇게 살지 않으니까. 어, 교회가, 기독교인들이 어, 그와 같은 삶을 살지 않으니까 이웃의 고통에 어, 나몰라라 하고 살고, 어, 이웃의 슬픔을 어, 외면하고 살고, 또 어, 자신에게 닥쳐올 고통, 그 고통 때문에 그 함께하지 아니하고 이런 일들 때문에 욕을 먹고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너희들이 바른 기독교인이라고 생각을 하지, 어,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삶을 나누는 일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얻기 위해서는 유대인처럼, 그리고 사람을 얻기 위해서는 율법 없는 자처럼, 죄인처럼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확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이루신 그 사랑, 그 사랑을 가슴에 품고 어, 그 사랑으로 사람들과 그 사랑을 나눠야 합니다. 얼마큼까지 해야 되냐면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어, 내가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형제를 사랑함은 이라고 고백을 한 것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 끊쳐진다라고 말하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마음, 말이잖아요. 지옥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해질지라도 라고 하면서 그 유대인 형제들을 향한 사랑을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 한반도에 살고 있는 피를 나는 우리 형제들, 그 형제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내게 있는가 없는가를 보고, 사랑은 사람이 못 만들거든요. 사랑의 제조처는 하늘이란 말이죠. 하나님 가슴에서 발생되는 것이 사랑이에요. 그래서 어, 내 가슴에 자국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것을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그 안에 사랑이 없고 내 가슴이 메말라져 있으면 하나님께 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늘 사랑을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내 가슴에 어, 사랑을 부어주시어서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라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선행되어져야 해요. 그렇죠. 그 사랑을 깨닫는 것이 주의 도를 깨닫는 거고요. 그것이 십자가의 도에서 완성의 모습을 가진 거거든요. 그것을 알아야 주의 도를 전하는 겁니다. 아, 이것이 전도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목사로서 전도하지 마세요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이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마음속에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를 아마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